뿅! <laughs> 오늘은 뿅뿅뿅뿅을 많이 하네요. 자, 의상 체인지를 하고 이제 사 차를 먹을 예정입니다. 사 차에 나올 메뉴는 새우버터탕. 자, 새우입니다. 새우 몇 마리인지 모르겠고 이거 분홍새우인데, 어, 색깔이 원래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도 크기가 굉장히 좀, 음, 큰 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갈 거예요. 아, 방제요. 방제 잠깐만요. 방제 사 차 새우 버터. <laughs> 자, 새우 버터탕에 필요한 거는 아주 간단합니다. 새우, 버터. 끝! <laughs> 자, 새우 버터 끝이고요. 자, 팬을 좀 달군 다음에 버터를 넣을 건데요. 버터를 얼만큼 넣느냐. 부모님 주무시고 계세요. 오늘 주무시고 가십니다. 그래서 자, 버터를 다 넣고요. <laughs> 버터를 다 넣어야 돼요. 이렇게 <laughs> 다 넣고 듬뿍듬뿍 넣어야지 새우 버터탕이 되겠죠. 이렇게 녹여주신 다음에 <laughs> 이제 내 방송을 오래 본 팬분들은 뭐 버터 이만큼 넣는 거 놀래지도 않아. 음, 음, 또 나왔구나. 반갑다. 먹방하기 전에 일부러 굶진 않아요. 배고프면 과자도 계속 먹고 있고요. 뭔가를 계속 주전부리를 하고 있어요. <laughs> 그래, 말 그대로 버터탕이 이 정도는 돼야 진짜 버터탕 아닙니까? 그죠? 아, 생일 축하합니다. 카트리나님. 행복하소서. <laughs> 행복하소서. 자, 버터를 녹인 다음에 우리 카트리나님 백 점 선물 고맙습니다. 뿌뿌. 고맙습니다. 생축, 생축. 와우. 근데 생일이 좋은 것만은 아니야. 한 살 한 살 먹는 게 이게 좋은 것만은 아니더라고요. <laughs> 자, 버터를 녹인 다음에요. 자, 새우 버터탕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제는 우리 내 방송을 오래 본 팬분들은 버터 이만큼 안 넣으면 언니 버터 그거 버터탕 아니잖아요. <laughs> 라고 하십니다. 여기에 이제 새우를 살짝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몇 마리가 들어갈까요? 둘, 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제 팽갈 벗어 들어오세요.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자, 열다섯 마리네요. 자, 열다섯 마리. 자, 열다섯 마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새우 버터탕을, 이거 진짜 맛있어요. 네, 요렇게만, 요렇게만 하면 끝나는 거니까. 오. 자, 앞접시를 좀 갖고 올까요? 음, 맛있겠다. 소리 완전 예술이지, 이 시간에. 자, 저는 항상 앉을 때 요만큼 띄어서 앉아요, 여러분. 코코는 항상 여기 이렇게 자리를 자기 자리인지 알거든요. 아, 저는 항상 의자라 요만큼 띄어앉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 어. 어, 소리 장난 아니네. 와, 지글지글, 보글보글. 카트, 리나님 오십 개 선물 고맙습니다. 뿌뿌? 고맙습니다. 맛있겠다. 완전 대박. 이게 버터가 많이 들어가도 껍질 채로 넣었기 때문에 그렇게 느끼한 것보다는 굉장히 고소해요. 고소하고 맛있어요. 자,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이게 마치 버터에 튀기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죠? 하!
이 향기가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요. 음. 음? 야식으로 뭘 제일 좋아하냐고요? 먹는 거? 새우 이거 얼마인지는 까먹었어요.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사, 사놨던 거라서. 자, 이렇게. 와, 와, 향 장난 아니다. 음, 국물? 그럴까? 저는 삭힌 홍어는 못 먹어요. 음! 아, 대박! 아, 대박! 아, 진짜 맛있어. 국물. 버터 국물. 음? 이 버터에 그 새우 향이 아주 진하게 배어 있어요. 아주 진하게. 진하게 배어 있어. 그러면서 좀 짭짤하면서 아무 간도 안 했는데 그 새우에서 나온 그 짭짤함. 짭짤하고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다. 정말 예술인데? 자, 이제 불을 끄고요. 뜨거우니까 몇 개 덜어서 먹도록 하죠. 자, 미리 덜어놔야 돼. 미리 덜어서 이렇게 <laughs> 이렇게 이렇게. 음, 예술이야. 냄새가 예술이야. <laughs> 식혀야 돼요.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요. 뜨거워요. 네, 뜨겁다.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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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음, 음, 맛있다. 원래 새우는 머리가 진리예요, 머리. 머리가 진짜 맛있어. 아, 뜨거, 뜨거. 아, 너무 뜨거운데? 아, 뜨거, 뜨거. 이거 좀 옆으로 보여드려야 되니까. 이렇게. 와, 진짜 예술이다. 진짜 맛있다. 음, 이 분홍새우가 저는 제일 맛있더라고요. 아, 뜨거, 뜨거. 일반 뭐 무슨 타이거 새우인가? 뭐 그런 것도 맛있긴 한데 저는 이 분홍새우가 제일 맛있어요. 음, 약간 킹크랩 살을 먹는 듯한 그런 느낌? 음, 음, 맛있어. 꽃보다 여배님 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진짜 맛있다. 이게 약간 꽃게살을 먹는 듯한 그런 식감이 있어요. 이거 냉동. 냉동으로 분홍새우가 나오길래 냉큼 샀죠. 냉동도 이렇게 해놓으면 맛있거든요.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안 되겠다. <laughs> 머리띠 하고, 완전 무장하고. <laughs> 맛있어. 완전. 음, 지금 식히고 있는데 빨리 안 식어요. 빨리 식혀야 되는데. 사, 언니 새우 먹고 라면 드세요. 그거는 배가 차가는 걸 봐서. 응? <laughs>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이상한 게 아니고 여기는 저희 집 거실입니다. 아, 좀 식혀놔야겠어. 초선 S님 초콜릿 다섯 개 선물 감사합니다.
음. 아, 맛있어, 맛있어. <laughs> 아, 새우는 이렇게 먹어도 먹어도 맛있는 걸까요? <laughs> 좋아하는 머리띠야? 맛있다. 이거는 아메리카노. 아이리시 커피예요. <laughs> 열정적으로 먹는데. 음, Good. 맛있다. <laughs> 밥 먹으려고? 진짜? 같이 먹어요. 응? 똥 빼고. 이번에 한 세 시까지 달리겠어. 세 시 넘을 것 같은데 내 생각엔. <laughs> 지금이 새벽 한 시 십팔 분이니까. <laughs> 다음! 음. 맛있다. 한 네 시까지 먹지 않을까 생각해. 이거는 초장이 필요가 없어. 뭐 느끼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초장에 찍어 먹어도 맛있긴 한데, 음, 교정 안 했어요. 라미네이트 했어. 음, 맛있어요? 맛있는 거 먹을 때 가장 행복하지 않아요, 여러분? 진짜 맛있지. <laughs> 식혀놔야 돼요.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요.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엄지 누나 보고 싶어? 또 엄지 팬 있네, 엄지 팬. 엄지도 또 한번 볼까? 아, 뜨거, 뜨거. 뜨거, 뜨거, 뜨거. 뜨거워. 마트에 가면 있어요. 어, 뜨거, 뜨거. 아, 뜨거. 다 식혀놔야 돼. 우리 지성낙원님 팬가입 어서 들어오세요. 레이나님 팬가입 어서 들어오시고요. 환영한데 반갑대. 어서 온나. 자주 오세요. 음, 이거는 아메리카노? <laughs> 진행이님 팬가입 어서 들어오시고요. 환영한데 반갑대. 어서 온나. 이게 커피랑 먹으니까 굉장히 맛있어요. 깔끔해, 입이. 깔끔해요. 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아, 뜨거워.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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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먹을 테다. 뜨거워도 난 먹을 테다. 아, 뜨거워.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마치 공, 군고구마를 까먹는 듯한 그런 느낌? 아, 호하고 불어주고 싶어. 음, 맛있다. 아, 내려, 이뻐요. <laughs> 메로롱님 열 개 선물 고맙습니다. 음, 뜨거워도 맛있어. 완전 맛있어. 음, 뜨거우니까 더 막, 좀 뭐라 해야 되지? 막 애달른다 해야 되나? 더 맛있어. 음. 한 마리 있네, 여기. 한 마리가 남아있었네요.
음, 맛있다. 새우 머리를 튀겨 먹는 건요, 살아있는 생새우를 튀겨 먹는 게 훨씬 더 맛있고요. 냉동새우는 그냥 머리만 쪽쪽 빨아서 먹는 게 훨씬 나아요. 왜냐면 냉동이 돼 있기 때문에 튀겨봤자 그렇게 맛을, 이렇게 신선하게 맛을 못 느끼거든요. 네, 살아있는 생새우는 머리를 튀겨 먹는 거를 강추합니다. 진짜 맛있어요. 우! <laughs> 오 차 가야지. 오 차 가자. 먹까 먹까 또 먹까. 이게 컨디션이 좋은 날은 잘 들어가요. 컨디션이 안 좋은 날은 조금만 먹어도 되게 힘들거든. 막 턱이 아프고. 근데 막 잠 좀 많이 자고 컨디션이 좋은 날은 막 칠 차, 육, 막 팔 차 막 들어가. 달걀 흰자님 팬가입 어서 들어오세요. 안녕한데 반갑대. 어서 온나. 음. 그러지 말았으면 해요. 아, 왜? 어, 라면? 이따가. 라면 이따가. 응? 이거 보니까 막 얼큰한 국물이 막 땡기죠? 응? <laughs> 음. 맛있다. 시원한 거? 오케이, 알았어. 시원한 거. 오늘 우리 엄마가, 우리 부모님 놀러 오셨잖아요. 엄마가 김치 갖다 줬어, 김치. 이따 김치랑 라면 먹자, 그럼. 오차는, 오차는 라면에 엄마표 김치? 엄마가 김치를 담가왔는데 진짜 맛있어.
<laughs> 음, 엄마가 김치를 엄청 갖다 준 거야. 그래갖고, 아, 나 냉장고에 들어갈 데가 없다고. 그래서 내 포기만 달라고. 태준칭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그래서 도로 언니한테, 나머지는 언니한테. <laughs> 우리 집에 김치냉장고도 없는, 없으니까 안 된다고. 내 포기? 내 포기 아니라 반 포기씩 네 개? 그러니까 두 포기지? 그렇게만 달라고 그랬어. 사리곰탕? 그래, 사리곰탕 가자. 사리곰탕 근데 몇 개 있지? 하나 있나? 사리곰탕에 그 김치. 못 참는다 진짜 새벽에. 여러분들 미리, 미리 라면 준비해놔요. 같이 먹게. <laughs> 뒷다리님 미십이 개 선물 감사합니다. 뿌뿌. 응? 미리 준비해놔요 라면. 알았지? 이따 진짜 못 참아. 이거보다 더 심해. <laughs> 사리곰탕 있어. 아, 너구리 준비 중? 오케이. 같이 비비고. 오케이. 이것만 먹고. 낚시 황태자님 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 한 개 선물 thank you. 언니 저 물 올렸어요. <laughs> 같이 먹자. 자, 두 마리 남았습니다. 아, 진짜 맛있다. 아, 새우는 진리야. 또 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 예술이에요. <laughs> 자, 낚시 황태자님, 캔시님 한 개 한 개 짤짤이 고맙습니다. <laughs> 민자 한 개 thank you. <laughs> 아, 한 개 먹으라고? 아, 한 개 먹으라고 그런 거야? 네, 사리곰탕 몇 개 있는지 몰라. 지금.
<laughs> 네, 낚시 황태자님 또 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 Thank you. 오! 음! 와, 다 흘렸어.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난 몰라. 한 개 한 개 짤짤이 고맙습니다. 자, 녹화는 여기까지.